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새벽에 넥슨 모바일게임 신작이 열렸잖아요. 아, 새벽에 게임하는데 프리시아 전기 고문 당했습니다. 튜토리얼 스킵이 안 돼가지고 지루하고 너무 답답했고, 신작 게임을 처음에 시작하게 되면 처음이니까 막 신나가지고 하게 되는데, 프리시아 전기는 일단 뭔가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없고 좀 지루하고 좀 그랬어요. 어, 그리고 이 게임은 선판정입니다. 보스 잡을 때 눈을 크게 뜨고 봐야 돼요. 요즘 이런 류 게임이 많잖아요. 근데, 어, 생각해봤어요. 이런 게임을 왜, 어, 이 게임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뭘까? 프리시아, 프라시아 전기 매력은 뭘까요? 어, 저는 이런 류의, 어, 게임을 좋아하지 않아요. 일단 그래픽도 마음에 안 들고, 어, 물론 취향 차이일 수도 있거든요. 음, 일단 캐릭터가 너무 안 이뻐요. 지금 이천이십삼 년 넥슨 신작이잖아요. 근데 캐릭터는 왜 이러죠? 캐릭터가 안 이뻐. 안 이쁘고, 이거는, 어, 고급인데 희귀. 와, 옷이 왜 이래? 중세시대. 전설이 봐봐. 전설이 이래요. 와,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? 와, 이건 진짜 돈 쓰고도, 어? 뽑기 싫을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, 어, 제가 하면서 느낀 점은 일단 게임이 좀 어려워요. 좀 이것저것 이제 막 신경 써가지고 많이 막, 어, 신경 쓴 것 같은데, 어, 린저씨들은 복잡한 거 싫어하잖아요. 저 또한 마찬가지 단순한 게 좋고, 그냥 처음에 게임할 때 뭔가 팍팍팍팍 이렇게, 음, 한눈에 딱 들어오는, 어, 그런 단순한 게 좋거든요. 근데 만약에 이 세상에서 게임이 아키랑 전기, 어, 두 개만 있다고 하면 굳이 하나를 해야 된다면 아키를 하겠습니다. 그렇다고 아키가 재밌다는 건 아니에요. 어, 가금도 많이 들어가는데 이왕 할 거면 단순한 게임이 좋다는 거죠.
자, 팩, 팩트 정리하겠습니다. 일. 튜토리얼 영상 스킵 안되는 거 수면 게임. 이. 게임 어려움. 삼. 캐릭터가 구려. 사. 그래픽이 내 스타일이 아닙니다. 오. 히트가 갓게임. 네. 어, 리뷰 영상 여기까지 할, 어, 할게요. 그리고 어, 며칠 동안 좀 해볼 건데, 어, 하다가 또 느낀 점 있으면은, 어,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 구독 한번 해주세요. 가시기 전에. 안녕.